네, 집중분석 이슈타임 시간입니다. 이데일리 이정훈 기자와 함께 증권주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뭐 요즘 글로벌 증시 다 강하긴 한데 최근에 역시 국내 증시가 상당히 매우 뜨거운 모습이죠.
네, 그렇습니다. 어제도 아, 좀 조정 국면에 이제 들어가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뭐 뒤통수를 한 대 얻어맞은 것처럼 <laughs> 코스피 지수 이천백오십 선을 회복하면서 장을 마감했습니다.
네.
지금 코스피 지수가 무려 영업일 기준으로 닷새 연속으로 상승세를 계속 이어갔고요.
네.
특히나 어제 이제 주목해야 될 부분들은 개인들이 주식을 굉장히 많이 내다 팔면서 그 주식을 대부분 외국인 투자자, 기관 투자가들이 받아갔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우리 전체적으로 방금 유동성 장세 얘기를 했지만 어, 시중에 얼마나 많이 돈이 풀려 있는가, 그 유동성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시장 내, 주식시장 그 내에 얼마나 많은 자금이 들어와서 매매가 이루어지고 있는가도 사실은 유동성 장세의 하나의 포인트인데요.
네.
그렇게 본다 그러면 그동안이 사실 동학 개미 운동이라고 이름 지었던 개미 중심, 개인 투자자 중심의 어떤 그 유동성 흐름이었다면 지금은 어, 외국인 투자자도 참여하고 기관 투자가도 참여하는 그런 흐름으로 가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보면 증시 내부의 유동성의 힘은 굉장히 탄탄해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음.
특히나 지금 어제 보면 기관 투자가들이 적극적으로 순매수를 했거든요.
예.
지금 나흘 연속으로 코스피 시장에서 기관 투자가가 순매수하면서 나흘간 사들인 주식이 지금 일조 칠천오백억입니다. 엄청난 자금을 어, 코스피 매수에 사들였는데요.
음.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기관 투자가들이 한동안 이제 좀 그 소극적 매매를 하다가 개인들과 이제 외국인이 가세하기 시작하면서 아, 증시가 이거 너무 빨리 가는 거 아닌가?
예. 음.
그래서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포트폴리오가 시장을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이 되면서 뒤늦게 주식을 사담는 어떤 그런 어떤 허둥, 허둥지둥하는 그런 양상을 보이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기관들의 매수세가 좀 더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고요.
네. 음. 네. 예. 예.
또 하나는 이제 그 외국인들이 선물 시장에서도 적극적으로 우리 그 주식을 매수하는 형태를 보이면서 선물과 현선물 가격 차이에서 발생하는 차익 거래 자체가 기관 투자가들의 매수세로 이어졌다.
음.
라는 측면에서 보면 어, 기관 투자가 중심, 기관 투자가가 참여하는 그런 어떤 증시 내 유동성 장세가 펼쳐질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는 점이 좀 긍정적인 포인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최근에 어쨌든 개미, 개인 투자자들이 시장을 많이 이제 이끌어 왔다면 이제 또 요 며칠 사이에는 외국인과 기관까지 가세해서 더욱더 증시를 좀 뜨겁게 달구고 있는 모습인데 역시 이 여러 가지 좀 걸림돌들, 악재들도 있는 와중에 이렇게 증시가 뜨거운 것은 역시 유동성의 힘이다, 유동성 장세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렇죠. 뭐 유동성 장세 쉽게 말하면 이제 돈이 끌어가는 시장 흐름이다라는 건데요.
네.
그래서 증시 재료에, 증시 격언에는 이런 말도 있습니다. 수급만한 재료 없다라는 얘기들이 있거든요.
음, 예.
그래서 아무리 주변에 호재가 많고 또 악재가 있다 하더라도 유동성이 또 그런 어떤 수급이 받쳐주면 주가는 올라가게 돼 있다는 거죠.
음, 네.
결국은 아무리 주가가 비싸도 내가 지금 이 비싼 가격에 주식을 사도 이거보다 더 비싼 가격에 사줄 사람이 있으면 주식을 물-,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메리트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계속, 계속 증시 내에 많은 자금이 유입되면서 지금 주가가 많이 올랐지만 지금 주식을 사도 나는 더 높은 가격에 팔 수 있을 거야 라는 합리적 기대가 형성된다 그러면 계속 시장이 갈 수 있다. 그런 시장 흐름을 우리 유동성 장세라고 말을 하는데요. 지금 이제 얼마나 유동성 장세가 펼쳐지고 있는지 그 주변부 증시 내의 어떤 자금 흐름들을 함께 좀 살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블룸버그 데이터를 찾아보니까 지난 삼월 중순 이후, 그러니까 미국과 유로존에서의 그 코로나십구 사태가 본격화되는 시기였죠.
예.
삼월 중순 이후 지금까지 한 두 달 반 정도 시간이 흘렀습니다. 어, 이 기간 동안 주요 국가의 광의의 통화 엠투라고 하는데요. 이 광의의 통화가 지금 무려, 어, 칠십구조, 칠십구조 달러 정도에서 팔십오조 달러, 우리 돈으로 보면 한 오조 삼천억 달러, 그러니까 원화로 기준으로 보면 한 육천사백조 정도의 자금이 풀렸다라는 겁니다.
네. 아, 어마어마한 자금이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저기, 어, 그 화면에 한번 보시면 협의의 통화는 주로 이제 현금, 사실상의 현금성 통화를 말합니다.
음.
그래서 실질적인 현금, 또 언제든 현금화할 수 있는 요구불 예금, 또 수시입 출금식 예금을 말하는 거죠.
예. 네. 예.
엠엠에프, 요런 사실상의 현금들을 합친 걸 우리는 협의의 통화 엠원이라고 하고요.
네.
저기에 만기가 이 년 이내에, 그래서 이 년 이내에는 언제든 현금화할 수 있는 금융투자 자산들까지 포함하면 우리는 광의의 그 통화 엠투라고 하는데요.
음. 예.
저 엠투가 지금 어, 최근 두 달 반 동안 전 세계에 육천사백조 원이 풀렸다라는 겁니다.
네. 음. 네.
그럼 그 돈이 어디로 갈 것인가?
음.
물론 그 돈의 일정 부분은 부동산 시장으로도 가고 일정 부분은 채권 시장으로도 가고 일정 부분은 원자재로 가지만 대부분의 자금, 상당수 자금이 증시로 지금 유입되고 있다라는 거죠.
예. 네. 음.
그 핵심적인 이유는 증시가 모든 자산 중에 가격 조정폭이 가장 컸었고요. 또, 어, 경기가 살아남에 따라서 가장 민감하게 경기 회복을 반영할 수 있는 자산이 바로 위험 자산으로서의 증시, 주식이기 때문에 주식시장에 자금이 많이 몰리고 있다라는 거고요.
네.
특히 우리나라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우리 정부가 올해 세 차례의 추경, 추경 예산을 편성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원래적인 보-, 정부 본 예산에 추가로 정부가 돈을 더 쓰겠다고 해서 국회로부터 승인을 받은 어, 그 추가적인 예산을 우린 추경 예산이라고 하는데요. 세 차례 합치면 지금 무려 오십구조 원입니다.
네.
글로벌 금융위기가 있었던 이천구 년도에 우리나라 역사상 최대 추경이 편성됐는데 그 당시가 이십칠조 원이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역사상 가장 많았던 추경의 두 배 이상을 지금 올해 쏟아붓는다라는 겁니다.
그러네요.
그러다 보니까 증시에 많은 자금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증시에 얼마나 많은 자금이 들어와 있는지 함께 좀 살펴보시면요.
네.
대기성 투자 잔액, 그러니까 총 이제 한 칠백오십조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아.
이게 이제 작년 말 대비해서 무려 육십조 가까이 늘어난 겁니다.
이게 지금 우리나라 상황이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증시 자금을 수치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실제 증시에 들어와 있는 자금, 또 증시 주변에 있는 자금들이죠.
예. 음.
그래서 요걸 세부적으로 좀 뜯어보면 고객 투자자 예탁금, 그러니까 주식과 선물을 언제든 살려고 지금 증권 계좌에 유입돼 있는 자금이 지금 무려 어, 작년 말 대비해서 지금 십칠조 원이 늘어나 있는 상태고요.
네. 예.
또 씨엠에이 역시 언제든 주식으로 투자할 수 있는 자금이죠. 한 오천, 오천억 정도 되고요.
예.
알피 같은 경우도 사조 원이 늘어났고요. 또 엠엠에프 같은 경우도 이십이조 원이 늘어났고 또 빚을 내서 투자하는 신용융자 잔고도 이조 원 정도가 늘어났기 때문에 이걸 다 합친다 그러면 무려 육십조 정도의 추가 자금이 우리 증시 내에 들어와 있다라는 거죠.
예. 음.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시장이 조금 조정을 받거나 호재가 나타나면 언제든 주식 매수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점이 지금 증시를 끌어올리는 어떤 최대의 힘이다라는 거고요.
예.
그로 인해서 지금 에프티에스이 글로벌 지수 같은 경우도 연, 두 달, 최근 두 달 반 만에 무려 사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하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다.
네.
결국은 어, 이 펀더멘탈과 무관하게 지금 우리 뭐 많은 투, 많은 전문가들이 경제 지표가 너무 좋지 않다, 증시가 너무 빨리 간다, 또는 어, 기업 실적은 좋지 않은데 증시가 너무 빨리 간다, 이런 우려들을 많이 하거든요. 저 역시 그런 우려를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시장은 그런 것들을 상관하지 않고 돈의 힘만으로만 위로 계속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계속 나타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음. 그렇군요. 자, 이거, 이 같은 유동성 장세에서는 항상 증권주가 가장 큰 수혜를 받아, 받아왔었죠.
그렇죠. 예. 앞부분은 이제 모두 얘기가 좀 길어졌는데요.
예.
결국은 유동성 장세란 말은 많은 돈이 증시 내에 있고 증시 주변에 지금 대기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러다 보면 기본적으로 그 손바뀜이 빠르게 일어나고 지금 최근에 나타나고 있는 순환매 양상들이 빠르게 나타나거든요. 그 말은 결국 거래량과 거래 대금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네.
그 흐름 속에서 증권사들이 가장 큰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음.
어, 실질적으로 한번 최근 어, 케이알엑스 증권업 지수를 한번 살펴보니까 지난 오월 십오일에 사백팔십육을 찍었던 증권업종 지수가 지금 오백팔십사 선까지 올라와 있거든요.
예.
지금 이십 일 만에 무려 이십 퍼센트 가까운 급등세를 지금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어, 주요 뭐 증권주들도 가격이 많이 올랐지만 증권 업종 지수 자체도 빠르게 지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 이제 지금 그 진, 증권 업종 지수 같은 경우는 지난 이월에서 사월까지 한 사 퍼센트밖에 못 올랐고요. 또 업종 상승률로 보면 지금 최하위권에 지금 포진돼 있는 상황입니다. 같은 금융업종에 포함되어 있는 보험사 같은 경우는 지금 같은 기간 동안 한 십육 퍼센트 정도 보험업종 지수가 올랐고요.
네.
은행업종 지수도 오 점 사 퍼센트 올랐지만 증권업종 지수는 여전히 어, 굉장히 미미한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고요.
음.
특히나 지금 그 코스피 지수 대비해서도 굉장히 좋지 않은 모습입니다.
예.
그래서 코스피 지수는 지금 연초 대비해서 일 점 일 퍼센트 정도 빠져 있거든요.
음.
코스닥 지수는 일월 대비해서 지금 무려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해 있습니다. 근데 케이알엑스 증권업종 지수는 어떠냐? 지금 연초 대비해서 지금 여전히 십일 퍼센트 정도 빠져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어, 그럼, 그러다 보니까 가격 메리트가 굉장히 부각되고 있고 그 가격 메리트가 최근 단기적으로 케이알엑스 업종 지수를 증권업종 지수를 위로 끌어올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결국 어, 개인들의 매수세가 늘어나고 거래대금, 거래량이 늘어날수록 증권업종지수는 좀 더 부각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에 증시가 상당히 충격을 받으면서 주가가 많이 전체적으로 빠져 있었고 그 과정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또 관심을 갖고 이 시장에 뛰어든 것이 그동안 또 시장을 많이 견인하기도 했고 또 증권 업종에 뭔가 아, 좀 밝은 빛이 비춰지는 것 아니냐 이런 또 기대감도 갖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개인 이 거래 증가가 아무래도 증권사한테는 가장 큰 힘이 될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 방금 말씀해 주셨지만 뭐 밝은 빛을 비춘다라기보다는 긴 터널이 있었다 그러면 이제는 터널의 끝이 보이고 저 멀리서 저 멀리서 이제 빛이 보이기 시작했다라는 거고요.
네. 음, 터널의 끝이 보이는 정도군요. 네. 음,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전히 연초 대비해서는 계속 빠져 있는 상황이다라는 점에서 어, 살펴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음, 예.
다만 이제 가장 큰 부분은 유동성 장세도 있지만 가장 큰 부분은 오히려 개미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유동성 장세였다. 그래서 우리가 동학 개미 운동이라고 얘기하지만 개미 투자자들은 기본적으로 뭐 이건 폄하하는 발언은 아니고요. 어, 기관 투자가나 외국인에 비해서는 좀 어, 주식을 사고 파는 그런 어떤 기간이 좀 짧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네.
그런 것 때문에 오히려 어, 매매 손바뀜이 더 빠르게 일어나고 거래 대금 거래량이 더 빠르게 늘어나는, 그래서 증권주에는 큰 의미를 좀 줄 수 있는 호재가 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음,
실제 어, 그 개인 예탁금이 늘어나면서 증시 거래대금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데요. 올 일 분기에 지금 하루 평균 거래대금이 십오조 원 정도였는데 지금 사월, 오월에 보면 이십조 원이 넘어선 상황이거든요.
네. 어, 그렇군요.
지금 유월에는 제가 들어오기 전에 잠깐 살펴봤지만 유월은 지금 첫째 주에 한 십칠조, 십팔조 원 정도를 하루 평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여전히 좋은, 좋은 정도, 그러니까 증권사들이 호, 어, 반길 만한 그런 어떤 거래 대금이고요.
음, 네.
하루, 하루 이십조 정도 넘어선다는 말은 사상 최대 수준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거거든요. 결국은 이런 거래 대금 증가가 증권주에는 굉장한 호재가 될 수 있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겠네요. 네, 그렇군요. 뭐 다만 이제 증권사에서 그런 얘기를 하면 뭐 요즘은 뭐 비대면 계좌를 터서 그 들어온 고객 같은 경우는 수수료도 많이 면제되고 막 이러니까 사실은 거래가 많이 늘긴 했어도 실제로 증권사가 그걸로 인한 그 수혜를 예전만큼 많이 가져가지는 못한다 뭐 이런 어, 이야기도 많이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일 분기에 실적이 조금 뭐 부진했던 부분들 이런 부분들도 좀 지켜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좀 추가적으로 말씀을 좀 더 하면 방금 말씀드렸듯이 말씀하셨듯이 비대면 거래 계좌를 마케팅을 하면서 그 가입을 하면 십 년간 수수료를 무료로 하겠다.
네. 네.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결국은 개인들이 많이 투자에 참여했지만 그래서 거래대금 늘렸지만 실질적으로 증권사들이 브로커리지 수익으로 얻을 수 있는 이익 자체가 미미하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거든요.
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꼭 그렇지는 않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음.
왜냐하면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온다는 말은, 고객들이 많이 들어온다는 말은 그들을 기반으로 해서 어, 금융상품을 판매한다든지, 그렇죠.
예. 네. 음. 그렇죠. 여러 가지 마케팅을 할 수가 있죠.
네, 이엘에스라든지 또는 어, 주식형 펀드라든지 이런 상품들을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기반이 되는 고객층을 확보한다는 차원이거든요.
네. 음. 그렇죠.
그다음에 또 하나는 최근 들어서 이제 고객들이, 개인 투자자들이 빚을 내서 투, 주식 투자하는 부분이 많이 지금 들어와 있지 않습니까?
네.
결국은 개인 투자자를 많이 확보한다는 말은 이런 신용융자를 통해서 굉장히 그 이자율이 높거든요.
음.
그래서 많은 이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어떤 기반을 다진다라는 측면에서 증권사들도 무료 마케팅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무료 수수, 수수료 마케팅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예.
결국은 이런 그 개인 투자자가 많이 늘어난다는 말은 기본적으로 증권사 수익을 늘려주는 구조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지금 방금 말씀해 주셨던 일 분기 실적 악화 부분, 결국은 증권사들의 트레이딩 부분이 가장 컸거든요.
네.
왜냐하면 증권사들도 굉장히 많은 자기 자본을 가지고 주식과 채권과 외환과 원자재를 투자함으로써 거기서 수익을 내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그 이월부터 한 사월까지 일 분기 상당 부분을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자산 시장이 전체적으로 붕괴하는 양상을 보였고요.
예. 음. 그렇죠.
증권사들이 큰 손실을 어, 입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또 하나 이제 핵심적인 부분은 증권사들이 이엘에스를 많이 판매하면서 이엘에스 판매에 따른 보유하고 있는 채권의 그, 그 손실이 많이 발생했다라는 부분들도 또 하나의 좀 핵심적인 포인트였는데요.
예.
이 분기에는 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죠. 핵심적인 부분 두 가지 말씀드렸는데, 지금 어, 글로벌 증시가 반등하기 시작하면서 이엘에스의 많은 기초자산이 됐던 유로스톡스 지수라든지 홍콩 H 지수 뭐 이런 지수들이 굉장히 큰 폭으로 지금 반등하면서 이엘에스 조기 상환도 늘어나고 그에 따른 손실 부분이 많이 만회되고 있다라는 거고요.
네. 예. 음.
또 하나 증권사들이 많이 보유하고 있는 채권이 최근 어, 지속적으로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인하하고 글로벌 금리가 밑으로 내려가면서 채권 보유 수익, 채권 운용 수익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다라는 부분들도 어, 큰 어떤 증권사 수익에 플러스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일 분기 실적은 좋지 않았지만 이 분기 실적은 굉장히 좋을 것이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어, 다만 이제 아이비 부분은 여전히 좋지 않기 때문에 아이비 포션이 큰 미래에셋 대우라든지 한국금융지주, 한국투자증권이 포함되어 있는 한국금융지주 같은 경우는 이 분기 실적도 작년에 비해서는 썩 좋지 않겠지만 개인 투자자나 금융투자 판매의 어떤 포션이 큰 회사들, 뭐 그 메리츠라든지 키움증권이라든지 엔에이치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이 분기 실적이 선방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렇군요. 일 분기에는 실적이 조금 안 좋았지만 이 분기에는 분명히 좋아질 여지가 어, 있는 상황으로 예, 어, 보여지고, 그렇다면 증권주의 추가 상승도 역시 어, 좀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네. 예, 물론 저, 뭐 저 역시 동의하는 부분이고요.
네.
그래서 이제 크게 세 가지 포인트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던 개인 투자자들이 빠르게 늘어나면서 시장 거래 대금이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어, 차트를 그려보면 주식시장의 거래 대금과 증권업종 지수 차트를 그려보면 거의 완벽한 형태의 동조화를 보이거든요.
예. 음.
결국은 어, 거래대금, 시장 거래대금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증권업종은 상승 탄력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게 첫 번째 포인트고요.
예.
두 번째 포인트는 단기적인 실적 모멘텀 자체도 좋아질 수 있다 라는 두 번째 포인트.
음.
세 번째는 가격이 너무 싸다라는 거죠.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연초 대비해서 어, 코스닥 시장은 십 퍼센트 올라가, 코스닥 지수는 십 퍼센트 올라가 있는데 증권업종 지수는 무려 십일 퍼센트 넘게 지금 빠져 있다라는 거죠.
음. 예, 예.
그래서 순환매 양상 흐름 속에서 어떤 업종이 가장 싼가, 어떤 주식이 가장 저렴한가, 이렇게 투자자들이 살펴볼 때 결국 증권업종이 눈에 좀 띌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네. 음. 예. 음.
또 꾸준히 일 분기에도 중간 배당을 통해서 증권사들 배당도 늘려주고 있다라는 측면도 또 하나의 어떤 그 투자에 플러스 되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겠군요. 네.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어, 증권주 중에 뭐 어떤 종목들을 조금 그나마 눈여겨봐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도 좀 조언을 해주시죠.
예. 예, 실적 얘기를 하면서 사실은 제가 그 답을 드렸다고 생각되는데요.
네.
결국은 아이비 부분은 여전히 좋지 않다. 왜냐하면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에 대한 규제라든지 또 엠앤에이 시장도 많이 죽어 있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어, 결과적으로 아이비 포션이 굉장히 큰 회사들은 조금 어려움을 실적 면에서 겪을 수밖에 없다. 그렇게 본다 그러면 개인 투자자들의 위탁 점유율이 가장 큰 회사는 어디냐.
예. 음.
결국은 키움증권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개인 투자자 중심의 유동성 장세가 벌어졌을 때 주가의 가장 큰 수혜는 키움증권이 받다라는 거고요.
네.
실제 이 분기 실적 전망을 보면 지금 이 분기에 키움증권이 순이익이 천삼백억 정도 나올 걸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이건 작년에 비해서 무려 두 배 수준입니다.
예. 아, 그렇군요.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키움증권이 개인 투자자, 동학개미운동 또 유동성 장세에 가장 큰 수혜를 볼 것이다라는 거고요.
음.
그럼 대형 증권사 중에서는 어디가 좋을 것인가? 아이비도 열심히 하지만 그 외에 다른 부분도 어, 수익을 많이 내는 부분, 아이피오가 최근에 살아나고 있는데요. 아이피오 성과가 굉장히 좋은 회사들 또는 어, 뭐 이런 회사들 따져보니까 결국 엔에이치투자증권이 가장 그 포션, 금융투자 상품 판매라든지 또는 아이피오라든지 이 부분이 가장 강한 회사가 엔에이치투자증권이고요.
음. 예.
끝으로 이제 미래에셋 대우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실적 모멘텀은 좋지 않지만 최근에 공정위로부터 일감 몰아주기 규제를 받으면서 그, 그 미래에셋 대우와 박현주 회장이 고발 조치를 당하면 아이비 부분이 타격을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컸는데요.
음. 네.
지금 그게 고발 조치가 되지 않고 과징금만 무는 형태로 되면서 어, 초대형 아이비 사업에 전혀 지장이 없, 없어졌다라는 이제 어떤 악재가 좀 그 해소됐다라는 측면에서 보면 미래에셋 대우도 단기적으로 좀 힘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음. 예. 네, 그렇군요. 자, 유동성 장세에 좀 주목해야 할 만한 어, 증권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역시 개인 투자자들이 늘어난 부분, 또 어, 단기 실적이 좀 개선될 수 있는 여지가 많다는 점, 그리고 저가 매력, 이런 세 가지 포인트가 역시 증권주의 추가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